Clear? 아, 오케이. 이제 챕터 투 여러분들. 쉽구만. 챕터 원.
My head. What happened?
음, 무슨 일이니? 너가 잡아왔잖아, 여기. 어?
Well, I guess there's only one thing to do. Press on. See if I can find a way out.
나갈 방법을 찾아라. 오케이. Find a new 탈출. 아, 이거 도끼, 내 도끼 못 먹네, 다시. 어, 먹을 수 있다. 오케이. 도끼. 가봅시다. 이제부터는 챕터 투입니다, 여러분들. 유틸리티라고 돼 있고요. 아, 이제 무기 주니까 좀 낫네요. 무기를 진작에 줬어야지. 응? 뚜, 따, 뚜, 뚜, 따, 뚜, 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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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뚜, 따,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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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오케이. 노래도 나오네. You, he will set us free. 돼 있고, 이, 왜 갑자기 악기가 있지? 갑자기?
How did this place get so big?
이 장소는 너무 큰데?
He appears from the shadows to rain his sweet blessings upon me.
샘이 누구의 말.
The figure of ink that shines in the darkness.
그는 나타나, 나타난다. 그림자로.
I see you, my savior. I pray you hear me.
음,
Those old songs, yes, I still sing them. For I know you are coming to save me, and I will be swept into your final loving embrace. But love requires sacrifice. Can I get an amen? I said, can I get an amen?
아멘 그러는데? 이건 뭐야? 이건 관 같은 게 있네? 관 같은 것도 있고. 밝기를 조금만 더 높이자, 여러분들. 잠시만요. 셋업에서 조금만. 소리 조금만 내줄게. 어, 이제 좀 됐다. 파워가 있고, train 뭐 돼 있고요. 가보자.
마음에 들지 않아. <laughs> 어? 아, 되게 기분 나쁘게 써있어. Work hard, work happy 라고 돼 있죠. 이런 거 혹시나 나중에 도망갈 때 방해물이 될 수 있으니까 다 잘라줍니다.
Hello? Excuse me, can you help me?
누구지?
Hello?
누구세요? 누구지?
Where the hell did he go?
어디를 가는 걸까? 그 남자들은. 어, 먹을 거 짱 많아. 먹을 거 짱 많은데? 오케이, 뭔진 모르겠지만 먹어보자. 어쭈? 계속 생기네? 이, 이, 안 없어지나봐. 응? 응? 밴디가 되게 무섭게 있네.
Need to get power to this gate somehow. Should be a couple switches nearby. Then maybe I can open it.
스위치가 이 근처에 있다. 스위치가 이 근처에 있대. 잠깐만. 아니, 착한 애 왜 괴롭혀요? 아, 착한 애인가? 어, 착한 애 같진 않은데? 이거 파워를 켜야 되나봐. 버튼이 여기 근처에 있다는데? 버튼이? 요런 데 있나? 여기도 없는 것 같고. 버튼? 버튼이, 어? 이, 이건가? 켜진 건가? 어, 이거, 이렇게 생긴 거. 버튼. 다시 가보자. 어딘가 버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버튼이, 실례할게, 미안. 아, 없네. 아까 여기서 버튼을 봤나? 근데 못 봤는데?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라스 하나. 이쪽에 있나? 아니, 여기 뒤에는 없을 거야. 그래, 여기 시작 지점이니까 어, 여긴 아닐 거야. 다시 가보자.
버튼이 하나가 어디 있을까? 버튼 하나를 찾아야 돼요. 여기 찾았고, 아, 여기 있네. 아, <laughs> 왜 이걸 못 봤을까? <laughs> 어? 이걸 못 봤지? 시야가 진짜 안 좋긴 해. 응? 시야가 진짜 안 좋긴 해. 저걸 못 봤는지. 오케이, 이제 키면 되겠다. 야, 뭐, 튀어나오면 안 된다. 가봅시다. 부셔주고. 오케이.
It's really dark in here.
여긴 정말 어두워. 아, 이거 왜 이렇게 어둡냐? 되게 어두운데? Music 딥, 어, 음악 박물관.
So first, Joey installs this ink machine over our heads.
세미의 말. 첫 번째. 첫 번째로, 음,
Then it begins to leak. Three times last month we couldn't even get out of our department because the ink had flooded the stairwell.
뭐 잉크 기계에 대해서 얘기했어.
Joey's solution? An ink pump to drain it periodically.
그리고
Now I have this ugly pump switch right in my office. People in and out all day. Thanks, Joey. Just what I needed. More distractions. These stupid cartoon songs don't write themselves, you know?
오케이, 고마워요. 여기 원래 불이 켜졌었나? 이쪽이? 갑자기 불이 켜진 것 같은데? 그래서 왼쪽 먼저. 문이 잠겨 있... 오오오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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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터질 뻔. 이게 불이 원래 있었나? 불이 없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음악 뭐 이렇게 딱 있네. 응? 음악 박물관이니까. 어, 일로 탈출하는 건가 봐. 여기 보면 출구가 있거든.
Looks like the stairwell's flooded. If I'm gonna get out of here, I'll need to find a way to drain it.
어, 어, 어. Drain the stairwell. 이게 뭔 말이지? 어, 어, 깜짝이야. 오, 왜, 왜, 왜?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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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자식이 그냥 들어와.
노래 안 끝나지 왜? 오! 아, 아. 아. 음, 여기 문 열렸다. 잠깐 위에 먼저 갔다 가자. 아씨, 깜짝 놀, 깜짝 놀래라. 피아노. 아, 내가 바이올린 먼저 친 것 같은데. 반주. 이게 반주야. 반주, 피아노, 바이올린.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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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내가 잘못 쳤네. 어? 잘못 외워가지고. <laughs> 어, 내가 반주, 바이올린, 피아노, 베이스 이제 이렇게 쳤어, 이제까지. 오케이, 열렸어. 내가 잘못 쳤어, 잘못 쳤어, 여러분들. 오케이. Sing a happy song. 어, wait for his 뭐 arrival. He's coming very soon.
One down.
찾아라. 두 번째 밸브를. 오케이, 두 번째 밸브를 찾아봅시다. 아, 내가, 아, 깜짝이야. 내가 그 순서를 내가 잘못 알고 있었어. 야, 뭐야? 쟤 왜 갑자기 일어났어, 왜? 오! 이 자식아. 잠깐, 잠깐. 아, 설마 죽진 않겠지, 설마? 오케이. 요 자식아, 일로 와, 엄마. 일로 와, 엄마. 요 자식아. 어, 끝났다. 오케이. 어? 아, 아! 어, 깜짝이야. 아우, 뒤에서 와, 갑자기. 죽을 뻔.
어, 여기 열렸나? 어, 여기 열렸다. 오케이. 주의! 라고 뭐라고 돼 있어요. No sick, no paid. 이 자식아. 약 좀 없나?
Oh no, there's no valve. Where did it go?
어, 밸브가 없는데? 이건 뭐야? 전기. 전기를 내렸어. 밸브. 아, 밸브가 없네, 여기. 보면 밸브가 없거든요? 요 밸브를 이제 어디선가 찾아오는 것 같은데? 뭐 없고. 밸브를 어디서 찾아오는 것 같아. Don't hear we are 뭐라고 돼 있죠? 뭐라고 돼 있습니다. 밸브를 찾는 것 같은데? 뭐야 쟤? 어, 야, 잠깐만. 잠깐만, 야, 떨어졌는데 안 올라가죠? 어, 아, 됐다. 아, 쟤한테 밸브가 있네. 보이지? 쟤랑 설마 싸워야 돼? 뭐야 얘?
Was that thing holding my valve?
어. 설마? 어디 갔어 얘? 갑자기 나타나면 안 된다.
I love the quiet, and that's hard to come by in these busy times.
도전과제 달성.
And yeah, sure, it, it may stink to high heaven down here, but it's just perfect for an old lyricist like me.
Old problem.
Sammy's song's always got some bounce, but uh, if I didn't get away once in a while, they'd never have any words to go with them.
뭐지? 또 뭔 말이야? 야, 어느 정도 조금 해석은 해야 되네. <laughs> 어느 정도 조금 영어는 좀 알아야지 아까처럼 악기 누르는 것도 풀고 그러는 것 같은데.
So I keep my mind to singing and, uh, my nose blues.
다시 한 번만.
I love the quiet, and that's hard to come by in these busy times. And yeah, sure, it, it may stink to high heaven down here, but it's just perfect for an old lyricist like me. Sammy's song's always got some bounce, but uh, if I didn't get away once in a while, they'd never have any words to go with them.
뭐라는지 모르겠어.
So I keep my mind to singing and, uh, my nose blues.
이 밸브 녀석, 어, 어 저기 있다. 설마 쟤랑 싸워야 되겠죠? 뭐야, 밸브 두 개가 있고. 어, 이쪽은 안 눌리는데?
녀석을 어떻게 공격하냐. 뭐야, 또 사라졌어. Sing with me. 아, 저기 있네. 저 녀석을 어떻게 하지? 다시 또 내려왔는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야, 임마 도망가지 말고 임마! 저기 올라가는데? 저 올라가는 게 뭔가 있지 않을까? 야, 가져와. 아유, 진짜. 이걸 내리면, 아, 이렇게! <laughs> 아, 가져와, 임마.
Sorry I had to do that. Nice hat, though.
좋아, 좋았어. 오케이. 어, 이렇게 도망다녀. 음? 간단하네. 나 싸우는 줄 알았는데. 자, 가서 레버를 꽂아줍시다. 저기 가면 아까 레버 꽂는 데 있었거든요. 가서 레버 꽂아주면 될 것 같아. 이쪽은 뭐야? 뭐 특별하게 없네. 레버. 레버 아까 어디였지? 어, 아, 이종, 이만큼 안 왔는데? 잠깐만요. 레버. 길을 잃었어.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Okay, that should do it.
오케이, 됐어. 돌아가라. 세미의 오피스로. 오케이. 세미의 오피스가, 아, 여기 있다. 이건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세미, Office of 세미, 샬라샬라. 이제 요거는 이제 잉크 기계에 대한 뭐 설, 뭐 그거 같은데? 그림? 이거. It's time to believe. 믿어라, 시간을.
Another day, another dollar.
어디로 가라는 것 같은데? 어디로 가라는 거지? 어! 아, 깜짝이야.
Rest your head. It's time for bed.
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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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There we go now, nice and tight. We wouldn't want our sheep roaming away now, would we? No, we wouldn't. I must admit, I am honored you came all the way down here to visit me. It almost makes what I'm about to do seem cruel.
왜, 왜 그러세요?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But the believers must honor their savior. I must have him notice me.
쟤는 가면을 쓰고 있네. 어? 어, 왜, 왜 그래요?
You look familiar to me. That face. Not now, for our Lord is calling to us, my little sheep.
얼굴 가면 쓰셨잖아요, 아저씨. 펩시만, 펩시맨 아저씨네, 이 아저씨. 응?
The time of sacrifice is at hand.
약간 펩시맨 생각나는데?
And then I will finally be freed from this prison, this inky, dark abyss I call a body.
약간 펩시맨 같아. 응? 쉬, 조용해.
Quiet. Listen. I can hear him crawling above, crawling.
크롤링이 뭔 말이지?
Let us begin. The ritual must be completed. Soon he will hear me. He will set us free.
어디가, 어, 야, 야, 좀 풀어줘요. 어, 야, 야, 어디 묶였어.
Sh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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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time for sleep. Rest your head. It's time for bed.
묶였는데?
In the morning, you may wake. Or in the morning, you'll be dead.
아침이 되면 너는 죽을 예정이래. 어.
Arise from the darkness. Arise and claim my Free me, I beg you.
살려줘. 어, 야, 뭐 나오는 거 아니지?
I summon you, Ink Demon. Show your face and take this tender sheep. No, my lord, stay back. I am your prophet. I am your...
어, 어. 어, 풀어줘. 아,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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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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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아, 도끼 안 챙겼다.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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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야, 아야, 아야. 아, 도끼를 안 챙겨왔어요. 도끼, 아유, 도끼, 도끼, 도끼. 아.
아, 아. 뭐, 설마, 아, 아니지? 아, 이렇게구나. 아, 아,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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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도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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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끼. 아, 도끼를 챙겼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이 자식아. 어? 아, 도끼를 안 챙겼었어. 아, 따라오는 거 아니지? 어, 내 도끼. 도끼 부서졌다. 도끼 깨졌어. 어, 어러러러러러러러러러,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아, 뭐야, 왜 또 죽었어, 왜? 아, 왜, 왜? <laughs> 아, 깜짝이야. 뭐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 깜짝이야. 아, 어디야? 일로 가는 건가? 저기 출구였는데, 저쪽이? 아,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저긴 것 같아. 여기가 아니었, 아니었나봐. 출구. 그냥 갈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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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오. 가면 되나, 그냥? 응?
Hello?
안녕?
Someone there?
누구 있나요?
I know you're in here.
나는 알아요.
Come out and show yourself.
너가 거기 있는 걸. 어? 깜찍이가 나타났어.
Boris?
보리스? 제 이름이 보리스인가봐. 여기까지인가봐. 챕터 투.